어, 하면 되나?
아니? 어? 야, 야. Nice. 야, 진짜 개딸피. 어디 갔어, 너? 아니, 그냥 내려와서 싸워. 한 대 치면 죽어.
<laughs> Nice.
아, 아, 갈아입었어.
Nice, nice. Nice.
아니, 아, 한 대 치면 죽는데, 진짜.
가, 가라, 가라. 가라.
아, 제발, 제발. 제발, 나 할 거 없어, 이제. 아, 진짜 제발.
<laughs>
나 안 해.
뭘 안 해.
나 안 해.
아이고, 진짜 잡기가 힘드네, 이거.
아, 아니. 아.
<laughs> 왜 그래, 왜 그래. 숨쉬기 힘들어?
Nice. Finish 박아야지.
어?
죽어, 죽어.
어,
어? 어?
Nice!
Nice.
와, 피니시 한다. 안 돼.
Nice. 진짜 다 보고, nice.
아니, 잠깐만.
야, 이거 왜 근데, 야, 사기다. 방금 봤냐?
이거 봐. 왜?
얘 그 너 때릴 때 한 번 phasing 들어가잖아.
아, 그래서 안 죽인 거야?
어. 그때 때리면 안 죽네?
아, 난 너가 일부러 나 <laughs> 확kill 나가고 기다린 줄 알았어.
아, 진짜?
어.
<laughs>
그래서 약간 멍 때리고 있었어.
피컨 없겠지?
여기 살릴까? 저거? 혼자 남은 브라 죽이고 싶은데. 한번 해볼래? 그, 찾아볼래? 시어.
그거 찾아볼 필요도 없음.
아직 그 위치 그대로 있어.
여기
<laughs>
나는 그냥 안 봐도 알아. 딱 여기 있을 것 같았어.